반갑습니다. 프로다운 프로 집프로TV의 황호준 팀장입니다. 자, 제가 나온 곳은 김포 대곶면입니다. 제가 김포에 왜 나왔냐? 신축 3룸 빌라인데 분양가가 무려 1억 초반대입니다.
확실합니까?
확실합니다. 1억 3천대입니다.
이야, 진짜요?
네, 그렇다 해서 방 뭐 2m 막 이렇게 작은 거 아닙니다.
오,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화장실도 잘 나와 있고 실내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분양가가 저렴한 만큼 실입주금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렇죠. 분양가 저렴한데 실입주금 비싸면 어떻게 해.
그렇죠. <laughs> 분양가 단돈 1,000만 원만 있으셔도 됩니다.
이야,
1,000만 원도 없다, 500만 원 있다. 저 황프로가 입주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주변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로 가능하고 마트 바로 앞에 있고 자차 이용 시 대곶 IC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 부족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빨리 오셔서 선점하셔야 되는 집입니다. 그러면은 거두절미하고 실내 빨리 보셔야 되겠죠.
그럼요.
네, 그리고 복층 세대도 있으니까 오늘은 기준층만 보여드릴게요.
복층 가격은 얼마예요?
복층도 1억대입니다.
이야, 테라스까지 있다는 얘기가 있던데.
1억 중후반대. 아, 그렇죠. 복층은 테라스 아닙니까?
아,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기준층 보여드릴 테니까 복층 궁금하시면 전화 주십시오. 저도 전화 좀 받게. 실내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전실 사이즈 아담하게 나와 있습니다.
아, 아담해도 괜찮습니다.
아무래도 뭐, 예, 가격이 가격이다 보니까.
그렇죠.
근데 실내는 넓어요, 생각보다.
아우,
자, 그러면 신발장 긴장으로 두 칸 나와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자주 신는 신발 놓으실 수 있게 띄움 시공 해놨습니다. 그리고 개방감 있게 이렇게 유리로 인테리어 이쁘게 잘 돼 있지요.
아우, 그러네요. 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조소음으로 들어있고, 자, 오늘의 현장 전세대가 방 3개 화장실 2개예요.
금액이 그냥 난리 났죠?
<laughs> 그렇죠. 뭐 거두절미하고 가격 미쳤습니다.
아우, 실입주금도 뭐, 아유.
아, 맞아요. 돈 없으셔도 어떻게든 저희가 분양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 정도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거실이고 주방, 안방, 2번 방, 3번 방인데, 제가 그럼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뒤에 있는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아, 욕실이요. <laughs> 아, 근데 황 팀장님 키가 상당히 크다.
욕실도 기대하셔도 돼요. <laughs> 야, 욕실
<laughs> 아유, 이게 1억 초반대라고요?
1억 초반대.
이야.
욕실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네.
나 욕실 사이즈 처음 재네.
그러네요. 이거 상당한데?
욕실 사이즈 3m.
오야.
<laughs> 이거 뭐 2억대 3억대 하는 빌라보다 욕실이 길어요.
<laughs> 그쵸.
공간 진짜 넓기 때문에 여기 뭐 욕조, 간이욕조 한 개 놓더라도 공간은 널널합니다. 샤워기 나와 있고 세면대 요 사이가 굉장히 넓잖아요, 우선.
그쵸. 샤워 부스를 놓으셔도 되겠다.
네, 여기 부스 놔도 돼요.
그쵸.
아무래도 저렴하다 보니까 그건 뺐습니다. <laughs> 그럼 이제 거실, 안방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자, 안방도 그냥 기대하시는 그 이상입니다. 안방 사이즈도 안방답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야. 진짜 큰데요?
야, 안방 화장실도 잘 나와 있고 바닥 강마루로 시공해놨고 벽면 고급 시클 벽지. 예, 있는 건 다 있어요.
그러네요.
1억대라 해서 작은 게 아닙니다.
아니, 1억대 이런 집이 있다는 게 이상한 거예요.
<laughs> 또 저희가 이제 프로답게 좋은 집 찾았습니다.
<laughs> 그쵸.
가로 사이즈 3m 나오고 세로 사이즈 3m 80.
그 정도 나올 것 같더라고요. 와.
안방 사이즈 뭐 워낙 넓으니까 퀸 사이즈 침대 놓고 옷장 놓고 다 해도 됩니다.
그쵸. 맞습니다. 그렇죠. 화장대도 놓으셔도 돼요.
그렇죠. TV도 놔도 되고.
아이고야.
아, 오늘 왠지 기분이 좋네요.
<laughs> 그러네요.
그리고 막 1억대라 해서 앞에 꽉 막힌 거 아니에요.
그럼요.
여기가 이제 나동, 가동 두 개 동인데 어차피 저쪽으로 봐도 되고 이쪽으로 봐도 되고 뚫린 곳도 있고 안 뚫린 곳도 있고 동간거리가 아무래도 좀 있다 보니까 햇살이나 이런 건 잘 듭니다.
네. 그렇죠. 아, 그럼요.
네.
전혀 이렇게 이질감이 없어요.
아, 딱 좋지요.
그렇죠.
그리고 오늘은 아무래도 가격이 깡패다 보니까 자, 딱 1인 샤워 공간 화장실입니다.
<laughs> 맞네요. 그렇죠. <laughs> 욕실 아니에요.
<laughs> 예, 욕실 아닙니다.
<laughs>
화장실입니다. 변기통 있고, 아, 그래도 또 이제 샤워하실 수 있는 샤워기 이 정도 공간 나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안방이 안방만 넓은 게 아니에요.
그럼 뭐가 넓어요?
아, 거실도 넓고 주방도 넓고 2번 방, 3번 방도 우리 자녀분들 쓸 수 있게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야, 자,
아니, 진짜, 아니, 1억 초반대잖아요.
진짜 이거 뭐 원룸 가격이에요.
그럼요.
저기, 아, 그것도 말씀드렸는데 저기 바로 옆에 빌라가 하나 있거든요.
네. 네.
거기가 완판됐는데 거기 투룸 가격이 여기보다 비싸요.
아, 그럼 여기는 왜 싼 거죠?
여기 건축주가 미쳤어요.
네. <laughs>
<laughs> 또 이렇게 집값이 많이 비쌀 때 요런 엑기스 매물.
그러니까 가격에 거품을 안 붙였다는 거죠.
그렇죠. 3m 50 나옵니다.
좋습니다.
TV 75인치 딱 들어가고 소파는 딱 보시다시피 4인용까지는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창도 크게 잘 나와 있고 아무래도 뭐 메이커 안 씁니다.
<laughs> 뭐라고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뭐 옵션 시스템 에어컨 없습니다.
없어도 돼요.
1억입니다. 1억 초반대입니다.
그럼요. 그럼요.
자, 여기가 주방. 디귿자형 아닙니다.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는 거예요.
이야,
공간 활용도를 굉장히 신경을 써놓은 거지요.
그러네요.
아일랜드 식탁 넣었다 뺐다 하실 수 있고 딱 식탁 등도 나와 있습니다. 조리 공간은 요쪽 쓰시면 되고 요쪽 쓰시면 되고 가스레인지 3구 후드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있죠.
예, 없는 거 주방창 없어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냉장고 자리 딱 한 대 넣으실 수 있게 나와 있습니다.
맞네요. 네.
자, 그럼 2번 방, 3번 방인데, 자, 2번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아, 이번 방.
자, 2번 방 우리 자녀분들 딱 쓸 수 있는 크기.
맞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구겨 넣으면 다 들어갑니다.
여기도 반려동물 키울 수 있네요.
아, 그렇죠.
<laughs> 아, 중형견.
여기는 이제 중형견. 예. 2m 50에 2m 80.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침대 놓고 옷장 다 들어갑니다. 자, 공간 다 보여드렸죠?
맞습니다. 네.
오늘은 딱 크기랑 이런 것만 보여주시면 돼요.
아, 여기는 그냥 금액으로 미시면 돼요.
예. 예, 옵션 이런 거 필요 없기 때문에 딱 크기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자, 여기도 사이즈부터 재봐드릴게요.
야.
자, 요쪽 사이즈 2m 40, 2m 80.
그럼 여기가 한 25평 정도 나오는 건데, 지금.
그렇죠. 실평 그 정도 나오죠.
근데 1억 초반이면은, 이거 집 하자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하자 보수 다 가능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혹시나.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세탁기 놓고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다용도실 1등급 컨덴싱 보일러 들어가 있고, 공간은 딱 세탁기 놓고 잔짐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네. 그렇죠.
창도 잘 크게 나와 있으니까 뭐 환기나 채광 이런 거 걱정 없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 제가 오늘 빨리빨리 보여드려서 그렇지 절대 작은 게 아니에요.
아, 그럼요.
예, 인부천 요 정도 크기 다 요 정도예요.
여기 검암, 여기서 조금만 가시면 검암 나오잖아요.
그렇죠.
검암에 요 정도 빌라가 지금 3억 후반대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야,
대부분 요 정도 크기 3룸 다 2억 후반, 3억 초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쵸.
근데 오늘은 1억 초중반.
야,
빨리 오셔야 될 겁니다.
그렇죠.
금방금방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위치가 안 좋냐? 바로 나가면 대로변이고 차로 3분만 가시면 대곶 IC 타실 수 있어요.
맞습니다.
그럼 쭉 어디든지 돌아다니실 수 있고요.
저희도 대곶 IC 타고 왔어요.
그렇지요. 그리고 하나로마트 앞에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로 가능합니다. 어차피 고등학교는 멀리 가야 돼요. 예, 배정되는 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고등학교 중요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자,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분양가 1억 초반대, 초중반대, 솔직히 초중반대, 실입주금은 1,000만 원 정도 필요한데 없어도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럼요.
아, 제가 어떻게든 황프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아무리 김포라 하더라도 이렇게 넓은 집에 1억대는 안 나올 겁니다. 마지막 영상이라고 보셔도 돼요. 빨리 이런 집 잡으셔야 됩니다. 전 다음에도 프로답게 프로다운 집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